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리플레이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사실 저는 경제학도 아니라서 공부하다가 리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아시는 분 많겠지만 또 생소하게 잘 모르시는 분도 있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제가 생각할 땐 지금은 리플레이션 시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비록 좀 진부하고 재미없지만 경제학적인 용어를 좀 공부하면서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뭐 시중에 유통되는 자금이 상당히 많다. M2가 거의 뭡니까 3천조 가량 이렇게 시중에 유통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이렇게 많은 돈이 이 시중에 풀리게 된 어떤 이유, 경제학적인 이유가 뭘까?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통화량이 상당히 늘었는데 향후 어떠한 시기를 거치는가, 소시민 입장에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플레이션을 알기 전에 보통 알아야 될 개념이 이제 뭡니까? 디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개념을 좀 알아야지만 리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단 디플레이션 보면 사실 정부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저번에도 뭐 토론에서 나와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집값의 상승보다는 하락을 더 무서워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경제 전반적으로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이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뭐 경험해보지 못한 뭐 이런 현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식과 부동산, 뭐 실물 가치가 대체적으로 하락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현금이 귀해지는 그런 현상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이 심해지면 대공황이 촉발돼 가지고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그러한 현상이죠. 그래서 인플레이션보다 더 위험하고 정권에서도 사실 가장 두려워하는 그런 상태죠. 그래서 디플레이션은 항상 공황과 연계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 세계 각국이 위험하게 생각해가지고 이 디플레이션이 오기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뭡니까? 돈을 거의 무제한적으로 이렇게 푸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 디플레이션이 왜 이리 어려운가, 왜 이리 무서운가 이렇게 보시면 소비와 투자를 감소시킵니다. 그렇죠. 오늘보다도 내일이 이 실물 가격, 즉 상품과 서비스 가격이 더 저렴할 거니까 소비를 하지 않죠. 일주일 뒤에, 예를 들면 TV를 오늘 사는 것보다는 일주일 뒤에, 한 달 뒤에 사면 가격이 더 저렴하니까 모든 물건이 다 그렇다 그죠.
자, 그러면 소비와 투자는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가격은 더 하락하게 됩니다. 그렇죠? 전반적인 가격 하락은 또 생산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렇죠? 공급이 지금 충분한데, 즉 소비가 되지 않아가지고 더 충분하기 때문에 가격을 더 다운시킨다. 그죠? 자, 가격을 다운시키면 생산은 더 위축됩니다. 자, 생산 위축은 다시 뭔가 하면 고용을 감소시키고, 자, 임금을 하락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실업과 소득 감소는 다시 또 뭡니까? 상품과 서비스의 수를 감소시켜 가지고 추가적인 가격을 하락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심화되면 대공황이 오는 거죠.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이런 디플레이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지금은 저는 리플레이션 시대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이 시중에 많이 풀려있는 3천조의 유동성 돈이 과연 어디로 흘러갈 거며 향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는 의미에서 찍는 겁니다. 자, 그럼 인플레이션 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 자, 인플레이션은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인플레이션 합니다. 지금은 디플레이션입니까? 인플레이션입니까? 인플레이션 아니라는 생각은 들죠. 디플레이션이긴 하지만 디플레이션 초입 단계다. 뭐 1년 전에도 그런 이야기 하는 학자들이 많았습니다. 2018년, 19년 지금은 디플레이션 초입 단계다. 디플레이션 접어들었다. 디플레이션이 우리 주위에 벌써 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은 거기 보면 총수요 증가로 인해서 발생하는 지속적인 물가 상승, 수요를 견인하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죠? 수요가 많아가지고 자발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통화량이다. 그래서 갑자기 뭡니까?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 있다 보니까 그것을 뭡니까? 소비하려는 경향, 구매하려는 경향이 늘어난다. 그래서 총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통화량이다. 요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통화 공급량이 증가하면, 즉 쉽게 말해서 돈이 시중에 많이 증가하면 시중에 돈이 풍부해짐으로 상품에 대한 수요가 전반적으로 늘어난다. 예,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뭔가 하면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은 상품의 생산비가 증가함에 따라 가지고 상품 가격이 인상되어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 예를 들면 뭡니까? 철의 가격이 인상되면 철과 관련된 산업입니까? 원자재 가격이 상승해가지고 비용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동차, 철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뭡니까? 자동차라든지 철과 관련되는 산업 자체의 비용이 인상되어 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경우.
그 다음에 임금이 인상되어 가지고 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이 경험한 게 어떻게 보면 임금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도 볼 수 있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또 뭔가 하면 이윤이 인상이 되면 또 인플레이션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독과점 기업 같은 경우는 있죠. 우리 기업 외에는 시장에서 이 제품을 만들 수 없다. 자, 이렇게 판단해 가지고 기업이 이윤을 인상해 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의 경제 상황이 인플레이션이라고 보기는 힘들다. 자, 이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리플레이션 시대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명확한 거는 지금 현재는 인플레이션은 아니다. 그죠? 그러면 2018년도, 19년도 경제학자들이 디플레이션을 걱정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 시기였는데 2020년 초에 한국 같은 경우는 3월달, 전 세계적으로는 2월달, 3월달, 4월달에 코로나 사태가 터졌죠. 그래서 경제가 디플레이션에 빠지는, 그래서 경제가 디플레이션 상태에서 벗어났지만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을 정도로 통화를 재팽창시키는 모든 것을 리플레이션이라 한다. 근데 지금 문제가 뭔가 하면 지금 디플레이션 상태를 벗어났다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그렇죠? 물가가 하락하는, 오늘 상품의 가격, 서비스의 가격보다는 내일이 더 저렴할 거다라는 이런 걱정을 합니다. 그렇죠? 소비가 감소하니까. 그래서 뭡니까? 일단 정부가 이 디플레이션 상황이 고착화되거나 디플레이션 상황이 심화돼 가지고 대공황이 되는 이런 상태를 겁을 내죠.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시중에 뭡니까? 통화량을 엄청나게 팽창시키는 겁니다. 그 팽창시키는 그 방법은 뭡니까? 재정정책이든 통화 완화 정책이든 간에 일단 정부에서 돈을 엄청나게 찍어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리플레이션 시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을 벗어나 어느 정도 물가가 오르는 상태로 만드는 상황이다. 그래서 Fed의 파월 의장이 뭐라 했는가 하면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용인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인플레이션을 용인하겠다 하는 뭔가 하면 인플레이션이 될 때까지 돈을 찍어내겠다. 무한정 찍어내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루가 다르게 시중의 돈은 거의 계속적으로 기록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 M2 3천조, 3천조가 넘었다. 3천조죠. 3천조가 넘었다. 이런 기사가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끝도 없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을 벗어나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경험해야지만 이제 정부나 세계 각국이 어떤 금리를 인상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책적으로 상품의 생산과 유통을 확대시켜가지고 경기를 진작시키죠. 리플레이션은. 그래서 불황에서 탈출하려고 할 때 감세나 통화량 증가. 근데 지금 뭡니까? 감세를 하지 않죠. 오히려 부동산 시장이 뜨겁기 때문에 감세를 하지 않고 증시를 합니다. 그러면 뭡니까? 통화량을 엄청나게 증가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통화량을 적당히 조절해가지고 심한 인플레이션이 되지 않을 정도로 경기 대책을 세우는 것을 리플레이션을 합니다. 근데 지금 뭔가 하면 증세도 하기 때문에 통화량을 더 증가시켜야 됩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 정부가 뭡니까? 엄청나게 돈을 풀고 있는 거죠. 이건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뭔가 하면 이게 투자나 소비 쪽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자산, 즉 부동산과 주식의 인플레이션만 일어나는 원래 정부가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죠. 원래 인플레이션에서는 부동산과 주식은 포함시키지 않죠. 인플레이션을 계산할 때. 자, 그래서 리플레이션 정책 지금 보면 디플레이션을 고착화하거나 디플레이션이 되는 것을 심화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정책적인 으로 돈을 통화량을 유통시키는 것을 리플레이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100조 플러스 알파 지금 돈을 시중에 엄청나게 풀었다. 자, 그래서 초저금리로 인하여 시중 부동자금이 3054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월간 지금 유통량이 증가되는 게 35조가 증가되고 있다. 엄청나죠? 매달 35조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도 지금부터 해가지고 2025년까지 100조를 또 투입하죠. 이 모든 것이 리플레이션 정책이다. 즉 디플레이션이 심화되거나 디플레이션이 심화돼서 대공황이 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돈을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뿌린다 했고요. 이건 리플레이션 정책의 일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부작용으로 뭔가 하면 자산 인플레이션이 증가한다. 예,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는 물가가 상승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를 사실 정부나 세계 각국이 원하는데 자산만, 즉 부동산과 주식과 금이나 이런 자산만 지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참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뭡니까? 당분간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그 수치가 확인되는 그 시점까지는 돈을 무제한 풀겠다는 게 Fed, 즉 파월 의장의 어떤 신문에서 보도된 그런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그러니까 정부가 의도하는 인플레이션 수치가 올 때까지는 이 자산이 아니고 통화량은 거의 무제한적으로 계속 풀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시장은 뭡니까? 투자나 소비 쪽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좀 안전한 자산 쪽으로, 즉 부동산 주식 쪽으로 쏠림 현상은 지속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는 생각해 보건대 일단은 부동산과 주식의 쏠림 현상은 계속적으로 지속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경제학의 새로운 용어인 리플레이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지금 역대 최대의 부동자금 3054조가 풀려있고 매달 35조가 증가되는 것은 이 디플레이션을 방지하기 위한 정부의 일관된 정책, 글로벌의 일관된 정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결과적으로 정부나 세계 각국에서 의도하는 바와는 다르게 시장에서는 자산 거품, 자산 인플레이션만 일어나고 있다는 이런 해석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하여튼 끝까지 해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